예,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거룩하신 주님, 주의 은총과 은혜 감사합니다. 연약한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하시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세우시는 줄 아오니 오늘도 주의 능력과 은총 가운데 서게 하옵소서. 주의 거룩하심이 드러나는 복되고 귀한 삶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찬송가 삼백십 장 사 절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시편 육십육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을 영광 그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셀라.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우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셀라. 아멘.
네, 오늘 시편 육십육 편 어, 연단 받은 신앙에 대해서 어, 살펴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어, 시편 육십육 편 첫 번째로 어, 온 땅이 하나님의 구원을 찬송하는 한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시편 육십육 편 우리가 고난받는 과정과 결과를 파노라마 같이 보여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고난 중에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하는 것이죠. 신앙의 연단이면 연단, 하나님의 축복이면 축복하는 식으로 부분적으로 생각했지만 신앙의 위대함은 연단 그리고 하나님의 복 내리심, 강복, 이것을 모두 보여주는 것이죠. 옛날에 대장간에 가보면요, 칼을 만드는 농기구를 만들 때 어, 쇳덩이를 불에 달굽니다. 망치로 두드립니다. 그리고 편편하게 펴니다. 그리고 물로 식힙니다. 다시 또 두드립니다. 막 몇 번 접기도 하고요. 어, 그리고 어, 그렇게 여러 번 치고 나면 아주 단단한 철이 됩니다. 명검이 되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세상에서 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작품으로, 명품으로 만들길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십니다. 아, 그 어, 연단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서는 성도들을 어, 이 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으로 오늘 보여집니다. 어, 하늘이 소리를 내, 낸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웬만해서 땅에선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우리 귀엔 들리지 않아요. 그런데 과학자들이 말하는데요. 지구가 자전할 때 엄청난 큰 소리가 들, 들린답니다. 난답니다. 그런데 귀, 사람의 귀에는 들리지 않는 소리예요. 아, 또 언제 땅에서 소리가 나느냐? 음, 화산 폭발이나 큰 지진 같은 큰 재앙이, 재앙이 덮칠 때 소리가 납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런데 재앙은 즐거운 소리는 아니겠죠. 그래도 어, 땅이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낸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 같은데, 세상은 잠잠한 것 같은데, 그런데 하나님의 찬송과 영광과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소리를 오랫동안 들, 듣지 못했습니다. 바위나 산, 평지와 호수, 굴, 또 여러 가지 곳에 아름다운 소리가 납니다. 아, 그런데 어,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기보다 자기의 것에 빠져 있을 때가 많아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보다 사람들을 다 바라볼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하나님의 일이 두렵다는 뜻입니다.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세상의 부, 권세 다 가졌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애굽 왕이나 신하들, 하나님께서 벌 주신단 말이죠. 땅이 그 심판을 보며 하나님의 벌이 너무 무섭다는 것이죠. 애굽의 개구리, 파리, 메뚜기, 또 다른 우박, 불, 우박, 장자가 죽는 재앙, 여러 가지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온 땅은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만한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업수이 여기고 우습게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 엄위하게 된다, 두려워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붙들어 주십니다. 마태복음에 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하는 찬송이 나옵니다. 어, 대제사장들이 이를 보고 입을 다물어 버려요. 그런데 어린아이들이 나와서 하나님, 예수님을 찬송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만약 아이들이 찬송하지 않으면 이 돌들이 소리를 지를 것이다 대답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정말 인류 역사의 그런 어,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위대한 순간에 잠잠하면 어, 돌들이 소리를 지르게 될 것이다. 땅들이 찬송하는 것과 같습니다. 시편 기자는 다시 한번 하나님을 노래하는데요. 오 절과 사 절에, 사 절과 오 절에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으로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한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음, 사람들은 큰 건물, 어, 문명을 만들고 또 큰 도시를 만들고 자랑합니다. 그런데 에, 그 인간의 그러한 자랑이 얼마나 헛된 것이냐.
무너져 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너져 버려요. 한순간에 무너져 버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엄위하심을 보여주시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시는 것이 엄위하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고요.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졌고요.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십니다. 이것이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역사를 발견한 사람들의 찬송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다를 육지같이 건넜고요. 요단강이 범람할 우기에 그 시간에도 육지같이 물길이 갈라지고 건너게 되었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태양과 달이 기브온 골짜기에 머무는 그 능력을 보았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엄위하심이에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엄위하심을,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워, 하나님의 그 역사에 대해서 얼마나 두려운지 깨닫게 되는 시간이죠. 그것은 결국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교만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것이 이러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육 편 칠 절의 이 말씀은 결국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꺾으시는데요. 겸손케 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만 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교만한 심령들을 약하게 연약하게 만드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하신단 말이죠. 우리는 주의 뜻과 은혜를 기억하며 서며 세워지고 살아야 합니다. 오늘 주님 앞에 겸손히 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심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세워지는 복되고 귀한 삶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거룩하신 주님, 저희들을 겸손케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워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뜻과 은혜 가운데 찬송과 영광으로 드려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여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주님 앞에 겸손히 세워진 심령들 되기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